안녕하슨. 오늘은 망원동에 데이트를 하러 갈 것은 청반 바지를 입고 싶었은. 왜냐면 비 예보가 있었은. 잠옷 윗도리랑도 귀여웠은. 그치만 오늘 입고 싶었던 건 이거였은. 팔랑팔랑 양말 색조합을 고민했은.
괜찮겠지?
괜찮겠죠?
괜찮겠죠?
당근색을 신어줬은. 모솔이지만 괜찮아를 보면서 준비했은. 소매도 두 번 접어줬은. 얼굴 체크도 해줬은. 귀척 죄송슨. 심심해서 모자도 써줬은. 그리고 파우치랑 가방을 챙겨줬은. 앞머리 고데기 해줬은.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쭉 펴줬은. 오늘은 사실 수강 신청을 위한 시간표 짜기 데이트였은. 노트북을 넣기 위해 백팩을 매줬은. 행거가 옷을 토하고 있는 거는 무시해주면 감사하겠은. 모자를 쓸까 말까 고민했은. 머리가 덜 말라서 쓰기만 해봤은. 이제 나가보겠은. 가식적인 미소와 함께 싱그러운 척 해줬은. 핏 체크도 해줬은. 이 옌병을 떨다가 약속 시간에 늦었은 우현이에게 사죄하겠은. 이제 진짜 가보겠은.